하네?
아, 파워 루틴인가요?
와, 다리 잡고 나니까 한숨 돌았어.
아,
안녕하세요, 스틸입니다.
안녕하세요. 비보이 디엔드입니다.
리뷰 처음 하냐?
그렇네요. 예.
<laughs> 오늘은 디엔드랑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
좋습니다.
리뷰 해본 적 있어요?
퓨전 MC
퓨전 MC 가서 무슨 배틀 했더라? 오늘 디엔드랑 리뷰할 battle도 1등한 대회입니다. 1등한 대회인데 R16 World Final 2014년 갬블러가 R16 두 번째 우승했던 대회예요.
World Final.
이 battle을 내가 이게 뭐 리뷰할 거 없나 하고 보다 보니까 굉장히 큰 carry를 하시더라고.
저도 잊고 있었습니다.
그죠? 뭐 했는지도 까먹었죠.
네. 네.
심지어는 내가 여기서 야 연수야 너 거기서 그런 거 했더라 하니까 제가요? <laughs> 지가 뭐 했는지도 몰라. 아, 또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하셨더라고. 이 battle을 보면요, 제가 이제 다른 리뷰 계속 제가 강조하는 거, crew battle에서의 승부 포인트는 battle을 한번 확 엎어버리는 데서 승부의 갈림길이 나온다 라는 걸 여실히 증명하는 battle이라고 나는 생각을 했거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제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단 형 말이 다 맞는 거죠.
<laughs> 한번 보고 battle을 보면은 기억이 새록새록 나겠죠?
오케이. 네네.
결승전 갬블러 대 러시아 predatorz battle입니다. 볼까요?
Ready go.
갑자기 작동 안 해가지고 <laughs> 이상한 이어폰 꼈습니다. 자, 제스티, 슬림 제스티.
이야, 또 이런 많은 관중들이 또 와줘야 될 텐데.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렇게 될라나. 제스티, 제스처.
춤췄습니다.
DJ 제스티가 되기 전이라 그런지 날려.
아, 와우.
테크닉. 오! 나 저 동작 좀 멋있는데 제스티 저거 안 하더라고 요새. 내가 할까?
발로 가세요.
<laughs> 안 할 겁니다, 저랑.
빨라 빨라.
엘보 freeze.
아우, freeze를 막 자유롭게.
자, 풋업으로 잔비트를 받쳐주면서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Elbow 날렸습니다.
자, 이 친구가 플래스트네스.
예.
나 그 막 knee spin 잘하는 친구.
Big spin으로 유명하죠 또.
정말 러시아가 잘하는 비보이들이 되게 많아요. 오, 독특한 테크닉을 하고 있네요.
아우.
굉장히 빠르다, 그지? 경쾌하고.
참 궁금합니다. 무릎 아대를 꼈을까요?
꼈겠지? 안 꼈을까? 저 자세히 보면 보이긴 하는데.
근데 안,
아, 근데 무릎을 너무 많이 써서 저거 안 끼면 채요. 되게 깔끔했고 잘하네요.
인사리스 또.
아, 로켓!
비보이 락게.
우리 로 원장님. 오!
오. 시그니처 학다리.
예, 버키 한번 날려주고요.
그냥 내려주고. 아, 이거.
볼링 치나요?
뺑. 아, 비트 잡아주고. 진짜 진짜 잘 잡어.
각이.
로켓의 세트는 굉장히 음악 카운트에 잘 맞춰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보는 재미가 있어. 음악이랑 딱딱. 그리고 테크닉도 핑벌 잡아주고.
아우, 깔끔합니다.
잘했네. 같이 넘어가고. 저 한 명 틀렸어.
좋아요.
저기 누가 한 명 틀렸어. 집시. 오!
아, 유연합니다, 일단.
뭐야, 백핸드야, 레인보우야, 저거.
좀 크러쉬 살짝 났고.
토마스 약간 미끄러졌지.
네.
토마스 왜 이렇게 다리를 끌어? 오! 뒤통수. 아유, 완전 말리네.
못했네요, 네.
네네. 이거 <laughs> 잘못했네요.
갑자기 푸덕을 하고 말린 것 같아요, 네.
집시가 predatorz 대표 power mover인데 한 라운드를 약간 말아먹었어요. 오, 킬이랑 디엔드가 루틴을 하네?
아, 파워 루틴인가요?
와, 다리 잡고 다니면서 한손 뚫었어.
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저게 진짜 둘밖에 안 되는 루틴이야.
아,
와, 립이 나와서 drop elbow chair. 자, 우리 기생충 최우식 닮은 비보이님, 문반장님.
문반장.
쓰레드 체어.
아우, 쓰리딘.
아, 저희 전매 특허지 뭐. 저 떨어지는 elbow chair.
튼튼합니다.
자, 또 루틴. 자, 프레데터가 전략은 좋은데 루틴으로 받아치는, 근데 별로 지금 센 게 안 나오고 있네. 친구가 아부?
아부.
아부. 와. 저 크리켓과 터틀류에서는 거의 장인이 장인.
짱인 것 같아요. 팀보, 팀보.
팀보예요, 팀보. 나도 이게 다 비주얼들이 비슷해가지고 <laughs> 헷갈려.
네, 옷도 너무 똑같이 입어가지고 지금.
전 좋아요. Originality가 강한 풋워크를 많이 하는 비보이.
아, 음악
오.
깔끔하게.
좋았는데 테크닉은 좀 많이 부재하네요.
네, 끝임이 없고.
우리 노선생 춤을 춰주네.
스마일.
<laughs> 해피 스마일. 예.
어우.
약간 보면 predatorz 무브가 더 복잡하긴 한 것 같아. 그죠? 근데 갬블러가 좀 깔끔하고 지금 기술이 정확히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너무 잘 쳤어.
큰 포인트들은 다 맞춰주고 있고. 자, 에이스 나왔네. 자말. 바닥 무브 장인. 오.
아, 느낌이 확실히
Swipe chair.
치어도 잘하고.
Chair swipe. 느낌이 되게 옛날 그 느낌이잖아.
그쵸.
옛날 윈드밀 장인들 느낌. 이렇게 다 크러쉬가 나?
아이고.
자, predators 좀 별로 컨디션이 안 좋네. 우리 유튜브로스.
유튜브 씨.
자, 저 때는 뭐 날라다닐 때지 뭐.
아, 가벼워, 가벼워.
저거 에어 트랙.
와우. 쭉 날려주고.
총 쏴주고 다시 총 넣었어. 집어넣고 다시 에어 트랙. 자, 스토리텔링.
와우.
자, 튕기기 잘 안 돼. 오, 섀도우.
어깨. 아이, 깔끔합니다. 확실히 가벼워요. 아이.
저 마지막 거는 저게 약간 크러쉬인 건 우리만 알아.
그쵸, 그쵸.
그지? 볼 때는 별 안 이상해. <laughs> 자, 또 루틴. 루틴 지금 세 번째네.
이게 R16이 확실히 이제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런 루틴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점수 때문에.
Fast foot인 것 같아요.
예, 너무 또 머리 스타일이 다 비슷해서. 아이. 확실히 러시아 비보이들 보면 몸이 너무 다 유연한 것 같아요.
건비. 그러니까 저쪽 동네 애들이 되게 일단 허리 어깨가 기본으로 다 유연하더라고. 아, 근데 너무 뭐 없이 가네.
와우.
저 한손건비 말고 볼 게 없는 무브. 지금 이미 사실 기울어져 있어. 그지?
확실히 캐릭터상으로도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또 스타일 자체가.
오케이.
아, 에너지, 에너지.
아, 이렇게 음악은 기가 막히게 잡아먹어요.
이마 때려주고, 이마 때려주고.
이마 때리기, 이마 때리기.
빡빡빡빡.
여기 옆에서 따라하네. 정확히 알고 있다고.
나왔습니다. 뚱. 심취했습니다.
거의 무당이야, 무당. 지금 빙의했어.
뿅!
아이고.
아, 확실히 깔끔하고 또
깔끔하네. 갬블러 확실히 깔끔해.
아부, 아부죠.
아부.
비보이 아부.
포켓장인. 우와. 우와.
와, 저거 진짜 잘한다. 다리.
이 turtle류의 종류는 참 이 친구를 따라갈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비보이 팝을 보고 연습을 많이 했겠죠?
근데 팝은 근데 사실 turtle을 많이 하진 않잖아.
클리켓 종류고
크리켓은 쟤는 이제 turtle 쪽으로. 아, 군무를 되게 많이 쓰네.
루틴이 확실히
자, 아슬란 에이스죠.
자, 에이스 났습니다.
지금 BC1 심사도 하고 있는. 이때는 닉네임이 아마 붙어즈였을 거고.
맞다.
자, 올라운드 플레이어입니다. 다 되는 친구. 파워무브, 스타일 move.
아이.
오. 또 위로 올려주고. 퓨. 아, 시그니처 프리즈. 자, 갬블러 루틴.
어떤 루틴 할까요?
자, 제스티.
ST.
오, 섰다, 섰다.
아우.
아, 근데 아마 루틴이, 그죠? 루틴이겠지. The end.
와, 제가 이런 것도.
오, 형식이 비보이식.
Kill.
멤버가 킬이 인드란.
This is my time.
우와!
Wow.
이거 못 막아.
Yeah.
안 그래도 기울어져 있는데 이런 게 지금 나와버리면 저 어떻게 막을 거냐고.
벌써 끝났네요.
우와!
와.
큰일 났다, 배틀.
아.
이걸 루틴을 안 한다고? 이걸 혼자 막는다고?
응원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아, 18번.
오! 자, 킬 못 막아요, 이렇게.
벌써 약간
뭐 fresh하긴 한데
많이 기울어졌어요.
이럴 땐 엎어줘야 돼. 뭐 잘했어. 잘했으나
확실히 분위기가 완전 갬블러 쪽으로 오고 있는 것 같아요.
홈그라운드이기도 하고. 자, 목 걸고 사이로 나오고 되게 귀여운 루틴. 오, 또 나오고 기차놀이 같은 루틴. 더니 제스티가 나왔습니다. 스핀복을 입었어, 언더월드.
나오나요?
자, 제가 보고 싶었던 중요한 장면이죠. 저렇게 엘보 스핀을 쳐주는데 이게 이제 루틴. 와!
전가요?
The end!
저 맞나요?
와! 오, shit!
아, 깔끔합니다.
엘보 스핀에서 double air trick을 한 손으로 쳤어. 그리고 바로 크리켓
뭔가 아, 와우! 들렸어, 들렸어.
오리지널. 네. 아, 오케이.
깔끔했네요. 아우.
아, 자, 이렇게 킬에서 이어갖고 연수가 두 방 쳤습니다. 두 방.
저 맞나요? 저 맞나요, 방금?
맞습니다. 님 맞아요. 네. 자, 집시.
집시가 나왔네요. 예.
자, shoulder spin.
Shoulder spin.
Shoulder spin 올려서 에어 트랙. 오, 스핀.
아, 역시 유연성.
활자, 활자. 아, 스피드나 이런 게.
확실히 에너지부터.
Shoulder halo. 자, 뭐 말아줘야 돼요. 19이든 뭐든 말아 올려야 돼. 튕기기, 잘 튕기는데, 아, 19도 안 꽂히고.
아, swipe 내려갔네요.
Coffin, 아, 바닥까지 와버렸다.
아, 관중들도 알고 있는 것 같네요.
아, 못 막습니다. 예, 못 막아요, 못 막아.
예.
배틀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끝났네요.
저 OUR 심사 좀 볼까요, 점수?
벌써.
여기 음악에서 갬블러 7점 앞섰고, 이게 뭐야?
여기 갬블러인 거야, 지금?
여기가 predatorz, 여기가 갬블러겠죠? 어때요, 디엔씨? 오랜만에 이 배틀 보니까.
아, 오랜만에 크루 배틀 말고 저의 모습을 보니까 좀 좋네요, 기분이.
배틀이 사실 뭐 우리 기준에서 봤을 때 막 그렇게 뜨거웠던 배틀도 아니고 거의 일방적으로 약간 이긴 것 같아. 프레데터즈가 그리고 이런 팀은 아니고 사실 훨씬 더 잘하는데 이때 뭔가 많이 흔들리고 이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훨씬 잘하죠. 예.
근데 갬블러는 아무래도 홈그라운드고 심지어는 이 R16 2014가 여기 옆에 장충체육관에서 열렸어요.
맞나요?
맞아요. 여기 장충체육관에서 열렸어요. 그래가지고 아닌가?
아니요.
아니야, 어디서 열렸어? 이거 편집해.
아닙니다. 이거 잠실 쪽일 거예요, 아마.
<laughs> 잠실이야?
이거는 저희 안 나갔을 때 거야.
오케이. 아무튼 그래도 어쨌든 가깝잖아.
맞아.
서울이잖아.
서울.
갬블러 나오면 막 해주고 여러 가지로 이제 힘을 받았는데 러시아가 멀리서 온 데다 여러 가지로 컨디션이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요.
갬블러다 보니까 좀 떨어져 있지 않았을까요?
뭐 쫄았다?
네.
그래도 쟤네 러시아 애들이 얼마나 기가 센데 쫄진 않지.
네. 그때 딱 기억나는데 호텔에서 집시가 저를 보자마자 절을 했습니다.
절을 했다고 집시가?
네.
너를 실제로 봤다고?
네, 빠돌하면서 이제 절을 하더라고요.
와, 갓파더의 <laughs> 위용이 또 나오네. 프레데터즈가 이미 저때 세계적인 팀이고 경쟁 상대로서 느껴지는데 저 중에 이제 파워무버들은 어릴 때 영상 보면서 연습했던 디엔드를 마주해서 배틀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멋진 경험이 되는.
많이 부담감을 느꼈을 것 같아요. 그렇다 생각됩니다. 네.
본인 입으로 이런 얘기를 할 때 이렇게 좀 오그라들고 그러진 않으시잖아요.
아, 좋습니다. 처음엔 좀 그랬는데 <laughs> 저 때 당시에는 아, 왜 이래 약간 이랬는데 지금은
그래 후배 열심히 하시게 약간 이런 느낌?
예. 예.
예쁜 후배한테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이 배틀을 내가 혼자 보다가 저게 일단 쇼킹이었어. 엘보 스핀을 하다가 그대로 한 손으로 double air turn.
제가 제 걸 볼 때마다 멋있다는 생각 잘 안 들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건 좀 멋있다.
이건 멋있네.
predatorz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죠. 여전히 어쨌든 항상 크루 배틀의 우승 후보에 들어가는 팀인데 집시가 the end 파도 때문에 얼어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너무 제 역할을 못해줬고,
무조건. 테크닉을 하는 뭐 자말도 그렇고 잡아주는 역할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배틀이 계속 기울어지는 거지. 스타일 무브 부분에서는 양쪽 다 좋아요. 약간 독창성이나 복잡한 구성을 보여주는 거는 predatorz 난 좋은 것 같고, 갬블러가 음악을 정확히 잡아주고 깔끔하게 가는 거.
저도 에너지도 있고 확실히.
근데 이거는 사실 심사가 누구냐에 따라 나는 복잡한 게 좋아 이러면은 predatorz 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맨날 제가 얘기하는, 지겹게 얘기하는 크루 배틀은 엎어버리는 걸로 갈린다.
맞아.
저렇게 엎어버리는 사람이 한 두 명이 빡 있으면 크루 배틀은 정말 강력하죠.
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프리즈 쪽으로 파워를 줘줬고, 저 같은 경우는 스핀을 또 테크닉 하는 사람들이 크러쉬가 없어서 테크닉은 확실히 이제 크러쉬 날 때가 많은데 둘 다 그게 없어가지고 만족하는 배틀이네요.
스핀으로 주고.
네.
다시 내년에는 저렇게 많은 관객들 앞에서 빵빵 터지는 배틀, 올해처럼 온라인 배틀 말고 오프라인 배틀 보면서 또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리뷰는 짤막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배틀로 한번 또 참여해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틸
DN.
파워무브 루틴.
아,
나인틴 다리 잡고 한손 토마스를 둘이서 똑같이 한다는 그 어떤 팀이 가능하냐고.
맞아요.
지금 됩니까?
안 되죠.
안 됩니까? 네.
네.
자, 다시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